안녕하세요. 저는 솔빛초등학교 5학년 5반 김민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만든 작품은 방범용 아두이노입니다. 목차는 이렇습니다. 1번 개발 동기, 2번 제품 원리, 3. 설계도 및 프로그램, 네 번째는 보안할 점, 다섯 번째는 시연 영상입니다. 제가 이 작품을 만들게 된 이유는 집에서는 잠을 자러 가거나 밖에 나갈 때 종종 문단속을 합니다. 하지만 영화나 만화에서 보면 도둑이 쇠 지렛대 하나로 부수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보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경보만 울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집 밖에서는 알릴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장치에는 움직임이 감지되면 경보음과 함께 핸드폰으로 알림과 진동을 울리게 됩니다. 이 제품이 작동하는 원리는 레이저가 조도 센서에 빛을 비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앞에 움직이게 되면 빛이 가려져 조도 센서가 어둠을 감지하고 버저와 알림이 울립니다. 전체 프로그램은 이렇습니다. 네, 이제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솔빛초등학교 5학년 김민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만든 작품은 방범용 아두이노입니다. 이 작품을 만든 이유는 혹시 집에 없을 때 다른 사람이 들어오면 핸드폰에 알림과 진동이 울리는 용도입니다. 그럼 지금은 블루투스 연결만 해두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작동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비프음과 알림이 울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럼 보안할 점은 블루투스 방식이라 멀리서는 보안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데 방식을 바꿔서 멀리서도 보안 기능이 작동하게 바꿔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은 너무 커서 설치했는지 안 설치했는데 조금 더 작게 만들어서 설치해도 한눈에 띄지 않도록 만들어야겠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제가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를 연결한 상태에서 사람이 지나가게 되면 알림과 핸드폰으로 진동이 오게 됩니다. 감사합니다.